지금 농성 16일 차입니다. 기존부터 농성 이외에 더불어민주당 앞에서 7차례에 걸친 집회와 수없이 많이 질의서를 보냈음에도 불구하고 현재까지도 응답을 하고 있지 않은 상태이고요. 정부 역시도 국토부, 고용노동부, 검찰 그 어떤 것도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있다. 더군다나 저비용 항공사 통폐합을 하겠다며 이상직과 같이 합을 맞춰서 이스타항공을 제주항공에 매각하기만을 학수고대했던 국토부는 사태가 이 지경이 돼서야 이제서야 법정관리를 운운하며 그 책임에서 빠져나가려고 하는 것이고, 고용노동부 역시 우리가 임금체불로 진정서를 넣은 지 4월에 진정서를 넣었는데 너무나 명백한 임금체불 사건을 아직도 조사를 하고 있다는 것은 집권여당 눈치를 본 것이 아니냐라고 밖에 생각이 안 들고요. 7월 29일 날 이스타항공 노조는 이상직에 대해서 조세포탈 혐의로 고발을 했고, 또한 공직선거법상 허위 재산신고 혐의로 고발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고발인 조사를 5번이나 마치고 겨우 전주지검으로 이송되고, 지금 전주지검으로 이송된 지 한 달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담당 검사를 이름조차도 모르고, 국세청은 이스타항공 노조가 탈세 제보를 했음에도 한 달이 지나서야 접수증을 발급하는 이런 미온적인 태도를 보인다는 것은 결국 정부 부처 모든 부처가 177석 집권여당, 공룡여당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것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는 것이고요. 이스타항공은 지금 노동자들이 8개월째 임금 체불로 너무나 고통스럽게 살아왔습니다. 그 고통스럽게 살 수 있었던, 그래도 버텨올 수 있었던 유일한 힘은 다시 원래의 일자리로 돌아갈 수 있다는 그 희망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지만 9월 7일 회사는 이스타항공 노동자들에게 700명이 넘는 노동자들을 대량 해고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주항공과의 매각 과정에서 이미 500명이 나갔고, 관련 기업, 하청기업까지 하면 토탈 1,500명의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거리로 내앉았습니다.
실질적인 오너 이상직은 더불어민주당의 국회의원이면서도 불구하고 그 어떤 책임도 지지 않고, 더군다나 그 당 이상직이 속한 집권여당 더불어민주당은 노동 존중을 외치고 그 다음에 단 한 개의 일자리도 잃지 않겠다고 하면서 이 사태를 지난 2월부터 묵묵부답으로 계속 일관을 해왔고, 결국 어제 이상직이 기자회견을 열고 탈당 선언을 했습니다. 이거는 셀프 꼬리 자르기이자 민주당도 이 일련의 과정에 책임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스스로 거리를 두겠다는 거라고밖에 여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들이 이렇게 나와서 여기서 농성을 하고 피켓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판결과 결정 또한 그에서.